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날씨가 막 왔다 안 왔다, 비도 왔다 안 왔다, 막 변동을 막 부리는데요. 우리 못했던 운동을 또 제 영상 보면서 하셨을 것 같은데 운동 많이 하셨어요? 아우, 하셨다고요? 아우, 정말 다행입니다. 자, 운동을 하면서 건강을 찾고, 그쵸? 스트레스도 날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다 같이 건강 잡고 스트레스 날리는 걸 또 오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가죠! 자, 오늘은 스트레칭을 의자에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숨을 코로 들여 마시고, 자, 입으로 다시 한번 코로 들여 마시고, 자, 입으로 한 번 더요. 코로 들여 마시고, 자, 입으로. 자, 목 운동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제자리 뒤로.
당신을 기다렸어요.
제자리. 자, 옆으로요. 하나, 둘.
어서 오세요.
제자리. 허리 쭉 펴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하나, 둘. 제자리. 자, 목만 살짝 돌리세요.
벌써 나타나기 전에도 당신을 기다렸어요.
앞에 보시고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자, 목을 오른쪽으로 먼저 돌려줍니다.
어서 오세요.
자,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팔을 앞으로 하셔서, 자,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기쁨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주먹 살짝 잡으시고요. 자, 팔목만 돌려주세요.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자, 이번엔 잼잼 살짝 쥐고 펴고, 살짝 쥐고 펴고, 자, 툭툭 힘 빼고 떨어주세요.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이번엔 기지개 한번 켜볼게요. 배꼽 보여도 괜찮아요. 자, 천천히 팔 내리시고, 자, 이번엔 의자 잡고 허리 돌려주세요. 제자리. 자, 반대. 제자리. 자, 이번엔 어깨요. 하나, 둘, 두. 힘 빼시고, 하나, 둘, 두. 하나, 둘, 두.
당신을 기다렸어요.
하나, 둘, 두. 자, 어깨 돌려주기. 셋, 넷.
어서 오세요.
반대로 셋, 넷.
당신의 꽃이 될래요.
이번엔 팔을 손으로, 자, 양쪽 팔 사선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실 거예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만나요.
자, 반대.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 어깨선 올려서 살짝 뒤로 밀어주세요.
어서 오세요.
허리 쭉 펴시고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반대. 이번에는 옆구리 쭉.
사랑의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자, 허리. 둘, 둘. 자, 반대로요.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자, 다리 툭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발목. 자, 반대로 돌려주시고요. 이번에는 쿵쿵쿵 발바닥. 자, 오늘은요, 천년만년이라는 곡으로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천년만년. 오, 천년만년 아주 긴 세월이에요. 그쵸? 자, 그 천년만년은 우리가 모르는 세계니까 그냥 냅둬 불고요. 자, 처음에 전주와 간주는 동작이 항상 같아요. 그래서 자, 옆으로 가서 당기고, 옆으로 가서 당기고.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전주와 간주는 요런 똑같은 동작에, 자, 이제 본격적으로 1절, 2절 같은 동작 들어가는데요. 자, 팔을 오른팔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근데 무릎을 보세요. 무릎을 하시면서 그냥 팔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자, 이번엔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한 번 더 합니다. 더 하시고, 이제 두 번째 동작은요. 자, 아까 제가 two step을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깜빡 지나갔어요. 자, 요번에는 발과 같이 동작을 하는 건데요. Two step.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인데 좀 빠르다 싶으시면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셔도 동작은 가능해요. 자, 그래서 자, 이번에 자, 두 번째 동작은요, 발과 함께 하는데요. 자, 두 가지를 제가 다 해드릴게요. 자, two step을 하실 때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이에요. 근데 우리가 천천히 할 경우에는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요렇게. 자, 두 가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우리 어르신들께서 하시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동작에서는 사선으로 갔죠. 사선으로 갔죠. 자, 이번에는 위로 갈 거예요. 앞으로 셋, 넷, 둘, 둘, 셋, 넷. 이번에는 천천히 하는 동작이었어요. 빠른 two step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런 동작을 두 번씩 할 거예요. 반복 두 번씩이요. 자, 위로 갔죠. 자, 이번에는 이제 앞으로 가실 건데요. 손 동작만 바뀌시는 거예요. 자, 천천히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이에요. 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게 바로 체조와 댄스를 섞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체조 댄스라고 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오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앙탈을 좀 부려야 돼요. 더 소리를 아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귀여운 척, 자, 아, 아, 아 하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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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자, 이렇게 말로 하셔도 되고요. 표정을 귀엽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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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자, 그러고 나서 자, 우리가 팔을 돌리시는데요. 그 다음 동작은 팔을 돌리는 동작이에요. 영상으로 보시면 팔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냥 보일 수가 있는데, 자, 앞으로 우리가 바퀴 돌아가듯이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자, 다리도 같이 two step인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빠르게. 자, 천천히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근데 음악이 느린 게 아니라 약간 템포가 빠른 듯 약간 늦거든요. 그래도 다 가능하세요. 그러고 나서 자, 하나 빨리 하셨죠? 셋, 넷. 자, 여긴 다음 동작은요. 그대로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무릎을 굽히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동작이 다예요. 그래서 댄스와 체조를 함께하는 체조 댄스예요. 이게 팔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귀엽게, 자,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아셨죠? 자, 그러면 음악을 틀고 한번 쭉 천년만년 가볼까요? 오른쪽, 왼쪽.
사랑한단 말을 해줘. 나만을 사랑한다고.
한 번 더요.
하늘이 저리 높아도 당신 사랑하는 맘 알까? 별을 별을 따주라시면 그리하고도 남겠네.
Two step. 자, 위로요.
별이라도 따주라시면 그것도 당연하지요.
자, 사선으로요.
오며 가며 만나도 인연이라 하거늘 우리 둘이 죽고도 못 사는 인연이라니.
자, 돌리세요.
천년만년 그렇게 살고 지고 싶지만 영원히 영원히 우리 죽고도 못 사는 인연.
하나, 둘, 하나.
사랑한단 말을 해주오. 나만을 사랑한다고. 하늘이 저리 높아도 당신 사랑하는 맘 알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별을 별을 따주라시면 그리하고도 남겠네.
앞으로.
별이라도 따주라시면 그것도 당연하지요.
한 번 더요. 자, 팔 앞으로.
오며 가며 만나도 인연이라 하거늘 우리 둘이 죽고도 못 사는 인연이라니.
자, 애교. 아, 못 살아.
천년만년 그렇게 살고 지고 싶지만 영원히 영원히 우리 죽고도 못 사는 인연. 오며 가며 만나도 인연이라 하거늘 우리 둘이 죽고도 못 사는 인연이라니.
아, 라니. 자, 하나, 둘, 셋.
천년만년 그렇게 살고 지고 싶지만 영원히 영원히 우리 죽고도 못 사는 인연. 영원히 영원히 우리 죽고도 못 사는 인연.
자, 숨 가다듬으세요. 자, 숨 들여 마시고.
죽고도 못 사는 인연.
제 하트 보이시죠? 이번은요, 꽃물이라는 신유의 노래예요. 신유 노래 많이 아시죠? 자, 요번 동작은요, 댄스나 체조 그게 아니고요, 우리 뇌를 섹시하게 할 수 있는, 자, 손 하실 거예요. 자, 근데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이거는 우리 뇌를 건강하게 하는 동작이라 손으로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근데 손만 사용하면 안 되죠. 우리 항상 하는 거. 자, 엉덩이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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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요거는 저한테 빠질 수가 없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자, 주먹을 한번 쥐어보세요. 주먹을 꽉 쥐시면요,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요, 관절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살짝만 여기 안에 휴지 뭉치가 살짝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고요. 살짝 잡으시고 자, 주먹으로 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근데 요것도 세게 주시면 안 돼요. 자, 여기는 두통이에요. 두통. 그래서 두통을 완화한다고 해서 건강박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쳐주는 거는요, 자, 스트레스 해소를 해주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 번갈아 가면서 쳐주시는데 너무 힘있게 팡팡 치시면 안 되시고요. 자, 우리 박수는 또 여기서 어떻게 치냐면요. 자, 이렇게 쳐요. 이렇게. 자, 우리 이걸 뭐라 그러죠? 자, 30cm 박수. 30cm. 자, 30cm 요 정도 되죠? 어깨 넓이 우리 30cm 박수를 치시고요. 자, 우리 이건 무슨 박수일까요? <laughs> 자, 이건 무슨 박수죠? 동무! <laughs> 자, 북한 박수예요. 자, 그래서 바로 마주치고, 자, 밑으로 치시고 그대로 손을 떼지 않고요. 그대로 잡고 손을 떼지 않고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네, 요거는 치매 예방센터에서 자, 우리 뇌를 건강하게 하는 체조로 만든 동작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음악을 넣고 한 거거든요. 요 동작에는 순서는 없어요. 그냥 제가 자, 순서대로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제가 요 동작, 요 동작, 요 동작 요렇게 또는 깍지 끼워서, 자, 우리 깍지 끼워서 여기 손바닥 밑부분을 쳐주는 것도 할 거고요. 자, 박수 치고 박수 치고 이어서 쭉 쭉. 자, 기도성까지 해서 뭐 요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요거는 나중에 하고 오늘은 그렇게 간단하게만 해서 뇌 운동, 뇌 건강, 자, 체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빠지지 마시고요. 요거 살짝 살짝 흔들어 주시면 괜찮아요. 요렇게 제가 요렇게만 흔들어 줬으면 좋겠죠. 자, 근데 팔 안 하고 <laughs> 요렇게만 해도 자, 골반 운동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뇌 건강을 위해서 한번 다시 달려가 볼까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자, 자.
위로 아래로 옆으로 옆으로 앞으로 밑으로 쭉쭈르륵 쭉쭉쭉. 자, 주먹 살짝 쥐고요.
봄물이 들었어요.
둘, 셋, 반대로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나의 가슴에 둘, 셋, 가슴 살짝. 다리도 까딱까딱, 허리도. 다시 한번.
곱디고 운 사랑 콧물이 어서 내주세요.
자, 박수.
어서 손잡아주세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둘, 셋, 넷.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주먹 서로 손등치기.
눈물이 주지 말아요. 아픔이 주지 말아요.
깍지 껴서 둘, 셋.
이제는 그대만이 난 그대 전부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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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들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자, 팔을 돌려주세요. 잡고 둘, 셋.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둘, 셋, 서 쭉. 둘, 셋. 자, 간주에서는 자, 예쁘게 쳐볼게요. 랄라랄랄랄랄 랄라랄랄랄 나나나나나나나. 다시
봄물이 들었어요.
둘, 셋. 반대 바꿔서요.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간 노란 분홍빛에 곱디고 운 사랑 콧물이 어서 내주세요.
둘, 셋. 둘, 셋. 자, 스트레스 해소래요. 스트레스 해소. 자, 30cm 박수. 하나, 둘, 셋, 넷.
어서 손잡아주세요.
자, 북한 박수. 하나, 둘, 셋, 넷.
내 남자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눈물이 주지 말아요. 아픔이 주지 말아요.
자, 손목 박수. 둘, 다시 주먹 박수. 한.
이제는 그대만이 난 그대 전부예요.
자, 요거는 감자 박수라고도 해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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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들
자, 깍지 껴서 쭉 손바닥 이와. 자, 손을 눌러주세요.
상처를 주지 마세요.
둘, 셋. 자,
그대를 사랑합니다.
쭉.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쭉 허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우리 쌍둥이 자매 가수가 부른 노래예요. 얼쑤. 자, 얼쑤도 있고요. 얼쑤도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라인 댄스하고 체조와 합쳐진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전주와 간주는 제가 뭐 이렇게도 출 수 있고요. 뭐 아리랑을 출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자, 그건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자, 앞으로 가시는데 많이 안 가셔도 돼요. 자, 하나, 둘, 셋, 박수. 어정쩡하죠 지금? 어정쩡해요. 자, 그대로 놓고 하나, 둘, 셋, 박수. 자, 근데 이렇게 많이 안 뻗어도 돼요. 빨리 하면요. 하나, 둘, 셋, 박수. 둘, 둘, 셋, 박수예요. 자, 급하시면 박수 안 치셔도 돼요. 그냥 하나, 둘, 셋, 찍고 하나, 둘, 셋, 찍고 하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두 번을 왔다 갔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요. 하나 찍고 둘 찍고. 자, 하나 찍고 둘 찍고예요. 자, 요거 두 번째. 자, 딱 동작 세 개예요. 동작 세 개. 그리고 세 번째는요. 자, 마음대로 그 관광춤 어떻게 쳐요? 버스 타면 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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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관광춤 맞추죠? 막춤이 관광춤이잖아요. 자, 도시는데 요 자리에서 뱅뱅 도시면은요 어지러워요. 어지럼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원을 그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자, 원을 그리셔야 돼요. 요 자리에서 뱅뱅뱅 도시면 핑 하고 도세요. 네, 어지러우세요. 그래서 원이 있다 생각하시고 원대로 자, 요렇게 마음속에 원을 그리세요. 마음속에 원. 그래서 거기 원이 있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도시면서 어깨춤을 출 거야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답니다. 1절, 2절 간단한 동작이에요. 근데 음악이 신나서 아마 운동 무지하게 되실 거예요. 자, 음악 틀어주세요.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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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자, 앞으로 하나, 둘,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여자는 잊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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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고 찍고 찍고.
여야여야여야여 여야여야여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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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고민 고민 큰 노란 피란 포즈 포즈 지금 너가
반대 그대로 도세요. 자, 이번에는 박수 안 치고요.
여여여여여 무구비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박수 없어요, 이번에는.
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박수 칠 거예요. 하나, 둘, 셋, 찍고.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찍고. 찍고. 하나, 둘, 찍. 하나, 둘.
혹도 버리게.
하나, 둘, 셋, 넷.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버리게.
하나, 둘, 셋, 찍고.
했던 자랑 나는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자랑 자는 잊고 다른 사람 사랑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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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하이. 보세요. 슉, 슉. 자, 이번에 박수 없이
여여여여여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노란 이런 자랑 포즈 포즈 지금 만나요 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 구두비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찍고, 찍고. 자, 도세요. 자, 박수 있습니다. 하이. 하이, 하나, 둘. 도세요. 허이, 하나, 둘, 셋, 넷.
달라달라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버리게.
도세요, 도세요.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버리게.
자, 다시 더, 허이.
달라달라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버리게.
샤, 샤, 샤.
헤야 헤야
다시 한번 박수 없어요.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도 버리게.
자, 도세요. 짠! 자, 마무리 운동하고, 자, 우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숨. 자, 어깨에 힘 풀고요. 자, 내려오고 그대로. 하나, 둘. 자, 배에 힘 주세요. 자, 그대로 교차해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내 맘이 좋다 느껴져 그대
자, 들여 마시고
몰라요.
내쉬고.
내 가슴 속에 애타는 이맘 그댄 모르잖아요.
부드럽게. 다리 살짝. 자, 엉덩이 뒤로 빼고.
참 나빠요. 못됐어요. 왜 모른 채 해요. 옆에 있는 나 한번 봐줘요.
자, 쭉.
여기 서 있을게요.
다시 조금만 더 다리.
바람 타고 멀리 벚꽃 향기 스칠 때 내게로 와줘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요. 자, 쭉 섹시하게. 자, 이번에는 자, 어깨, 등, 옆구리 풀어주기. 자, 반대.
내 손 잡아주세요.
다리 모으시고요.
바람 속에 그대 향기 내 맘을 적실 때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자, 발 반대 발 쭉.
그댈 기다리는 나.
두 손에서 자, 엄지손가락으로 턱에 받치고 살짝 쭉. 자, 그대로 뒤통수 깍지 눌러서 쭉. 허리, 자, 하체로 내려갑니다.
바람 타고 멀리 벚꽃 향기 스칠 때 내게로 와줘요.
자, 반대로요. 자, 살짝. 자, 골반. 자, 골반 잡기.
내 손 잡아주세요.
자, 골반.
바람 속에 그대 향기 내 맘을 적실 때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쭉. 허리. 반대로 잡고요. 자, 그대로 내려가서 쭉.
그댈 기다리는
자, 힘 풀고요. 자, 힘 풀고 왔다 갔다.
나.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자, 일어나서.
그댈 기다리는 나.
자, 뒤로. 수. 들여 마시고 입으로 짠. 자, 어르신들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 맞다, 따고. 자, 우리 아까 했죠? 자, 내가 최고. 그렇죠. 내가 최고. 자, 근데 대신에 여러분들한테 가서 내가 최고래 하고 그렇게 하시면요, 어르신들 딴 분들이요 뭐라고 하니까 그냥 내가 최고, 내가 최고 이렇게 집에서 혼자 하셔도 돼요. 그래도 내 마음 기쁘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 너무 잘하셨고요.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자, 다음에는 또 반쪽 돼갖고 올게요. <laughs> 자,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